요런 거를 다섯 바퀴 굴렸더니 처음 자리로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의 길이, 여기서부터 요걸 굴려서 이렇게 됐으니까 여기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만큼 길이를 먼저 찾아야 돼요. 이만큼 길이가 얼만큼이냐. 그럼 요런 게 다섯 바퀴 돌았거든요. 반지름이 4니까 요거를 이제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4니까 요거 원주는 8파이죠. 이 8파이라는 게 몇 바퀴 돌았다고요? 요만큼이 계속 돌아가면서 이걸 돌아서 이만 총 길이는 요만큼이 8파이죠. 지름에다 파이, 8파이가 다섯 바퀴 돌아갔으니까 8호 40파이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이만큼이 40파이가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는 40이 되겠죠. 여기는 40이 되겠죠. 그럼 여기 반지름은 얼마가 됩니까? 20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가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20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때 원뿔의 옆넓이를 구해보자 라는 거죠. 원뿔의 옆넓이는 지금 이렇게 부채꼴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걸 전개도 그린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그린 거예요. 여기가 4였고요. 여기가 20이었어요. 자, 우리는 옆넓이니까 요거를 구하는 게 목표죠. 요걸 구하는 게 여기가 몇입니까? 8파이가 나왔죠. 여기가 8파이였어요. 8파이예요. 그래서 얘하고 얘를 곱한 다음에 2분의 1이니까 8파이 곱하기 20에다가 2분의 1이니까 여기가 10이니까 80파이가 나오겠네요. 요런 원뿔의 옆넓이가 80파이가 되겠습니다.